있습니다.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며칠간 잠언에 나오는 너무나도 귀한 말씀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오늘 본문은 교만과 겸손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솔로몬은 왜 우리들에게 교만과 겸손을 강조해서 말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내용 관찰 일 번입니다. 솔로몬은 교만과 겸손에 대해 어떤 가르침을 줍니까? 솔로몬은 십팔 절 십구 절에서 교만한 사람은 반드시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십팔 절에서는 교만을 말하면서 동시에 높아짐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반면 십구 절에서는 십팔 절과는 대조를 이루며 높아짐이 아닌 낮아짐, 그 겸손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탈취물이란 전쟁에서 싸워 승리한 이후에 얻는 이 전리품을 말합니다. 지금 솔로몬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기를 이 교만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과 사는 것보다 가난해도 없이 살아도 겸손한 마음을 가진 자들과 함께하는 것이 훨씬 좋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겸손과 교만은 대조되고 겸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필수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이 번입니다. 악을 꾀하고 도모하는 교만한 자들은 어떤 행동의 열매를 맺습니까? 이십칠 절부터 보면 다양한 악을 말하고 있어요. 불량한 자, 패역한 자, 강포한 자를 말합니다. 이 불량한 사람은 타인에게 해를 끼치기 위해 악을 꾀합니다. 그런데 그의 입술은 맹렬히 타오르는 불 같죠. 불의 특성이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다 순식간에 다 태워버립니다. 이어 패역한 자에 대해서도 말하는데 여기 본문에서 말하는 패역한 자는 고집쟁이를 말합니다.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고 오직 자신의 주장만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깨뜨리며 이 공동체, 더 나아가서는 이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와해시키는 역할을 하죠. 이십구 절에서는 강포한 자에 대해서 말하는데 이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우리 다른 성도들을 악한 길, 위험한 길로 인도합니다. 이처럼 패역한 자, 강포한 자, 이 불량한 자는 각각의 열매와 특징들을 맺는데 그 열매와 특징들이 참으로 악한 것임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연구와 묵상을 보겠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왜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고 하나님을 의지해 복을 받습니까? 겸손한 사람은 무엇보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주의해서 살피며 말씀의 인도함에 따라 살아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은 그 가운데 지혜와 명철이 너무나도 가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읽은 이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십 절을 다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여기서 주의하든, 주의하다는 단어는 신중하게 이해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우리가 보고 듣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생각하고 이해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는 것을 말하죠. 이렇게 겸손하게 주의 말씀을 따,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은 복이 있음을 지금 솔로몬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솔로몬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솔로몬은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서 처음에 겸손했으며 그 누구보다 굉장한 복을 받아 누린 사람입니다. 본인이 경험한 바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이런 솔로몬의 모습을 보며 우리는 무엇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느낀 점입니다. 교만한 사람과 겸손한 사람을 대비시켜 교훈하는 말씀 앞에 무엇을 느낍니까? 솔로몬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여호와를 따르는, 따르며 지혜를 얻는 것이 어떤 금은, 금은 보화를 얻는 것보다 귀하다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시대가 변함에 따라 겸손함보다는 때로는 교만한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날 이 시대가 능력으로 인정받고 자기 피알, 자기를 홍보하고 나타내는 시대이다 보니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언제나 어느 때나 이런 자신을 높이고 자신을 드러내는 교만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처럼 낮아짐과 겸손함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말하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 넘어짐의 앞잡이다라고 말입니다. 지혜와 명철은 생각과 정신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자신을 낮추며 악에서 자신을 떠나게 만든다는 것이죠. 교만은 그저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높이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역할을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이런 모습들이 있다면 반드시 없애야, 없애버려야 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내가 오래 했다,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었다고, 그리고 남들보다 조금 더 배웠다고 교만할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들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모습이 아니죠. 그래서 다른 것보다 교만과 겸손, 낮아짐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지만 때때로 이런 모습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발견되기도 합니다. 적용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말씀의 주의에 따르기보다 사람과 세상의, 세상 기준에 기대어 타협한 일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벗어나기 힘든 것이 바로 다른 사람들의 평가와 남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을 중심으로 선택하고 따르기보다는 그저 사람들과 교회에서 인정받고픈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저도 때때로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마음들을 많이 가졌습니다. 무엇보다 무엇을 하든지 남들보다 앞서서 하기 때문에 요즘도 때때로 이런 마음이 들지는 않는지 스스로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해야 합니다. 과거에 교만했던 내 모습을 살펴보고 현재는 그런 마음이 없는지 자신을 잘 점검해야 합니다. 이렇게 자신을 잘 점검하며 자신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달을 때 이 본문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교만한 삶이 아니라 겸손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사람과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의 결단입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흘러나오는 지혜와 생명의 샘으로 살아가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우리가 읽은 이 이십 절 말씀에 오늘 행해야 될 결단이 나와 있어요. 이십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곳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앞서 잠시 살펴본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에 집중해서 신중하게 이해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야 합니다. 말씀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지혜와 명철 그리고 생명입니다. 이런 지혜는 사람의 마음을 슬기롭게 하고 더불어 사람을 교만이 아니라 겸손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여러분들이 오늘 읽으신 이 잠언 십육 장 말씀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말씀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말씀을 이해하십시오. 말씀 안에 답이 있고 말씀 안에 진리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다른 것이 아니라 선포된 이 생명의 말씀과 지혜의 말씀에 푹 잠겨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주의 깊게 살펴보며 그 의미를 깨닫게 하옵소서. 악을 도모하는 교만한 사람들을 멀리하고 겸손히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소서. 오월 집중기도 제목입니다. 리모델링 헌금을 작정하고 드리는 성도들에게 복을 내려주셔서 간증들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리모델링 시공을 위해 시작부터 완공에 이르기까지 은혜롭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개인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힘차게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